자, 블러드 다운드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I know want to be. 네, 다음 판부터. 자, 왜 블러드 한드가 필요하냐? 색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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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잘못 눌렀어. 지금 어, 미안해요. 어, 지금 음악 때문에 잘못 눌렀어. 소리를 어, 음악 볼, 륨만 키우자. ¡Hasta! I just dusted an entire unit. Hell yeah. <laughs> good job New kill leader. Watch for them. Reloading. 올륜이 기아 해버렸고. 아 이분들 참 아주. 아 이거 이 뭔가 이게 경험이 있으신 분가. 에토총새님도 같... 아, 뭔가 이 딜량 보 되게 해주시는 게아 이게 굉장히 전 인상 깊습니다 이게. 아저 빨리 먹으라고 아예 지금 갈게 지금. 아, 네샤오카 님. 어제 아, 네, 샤오카 님, 많은 니다아고 마요. 아이만들었는아예 감사합니다. 샤오카 님, 봤습니다. 잘 봤어요. 제 지금 총알이 없어 가지고 샷건밖에 못쏘거든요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오, 케쿼 g 7으로바꾸고 아유 감사합니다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제 됐어요, 됐어요, 됐어. 됐어. 어, 이제 됐어요. 갑시다, 우리 빨리 다음 장소로 갑시다. 저 위는 에다 먹혔나요? 어, 그랬겠지. 한번 올라가 보자. 오 뭐야, 뭐야, 뭐, 뭐 좋은 게 있는데 저기. 아 저기. 다 먹었네 제가 지스, 지스카우트 왜 들었냐면은 어? 그.. 우리 짤짤이 대치상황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아 하복 먹으라고요? 오케이 먹을게요 근데 저 에탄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먹으라고 오케이 자, 다음 장소로 갑시다. 야, 송소리 나면 우리 바로 그로갈 거예요. 아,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근데 너 저한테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죠? 나 살짝 감동해버립지. m o r i t s on. rings moving. energy ammo here. 오케이, 에너지 ammo. <laughs> 총소리. 갑시다. p <laughs> a l f the squad is left. let's smoke them. 고고고 총소리 나는대로 <laughs> 반짝이는거 물어오면 까마귀 아닌가요 음 호모세님 반짝이는거 좋아하시나 좋아하신다고? <laughs> 또 이렇게 휴방 중에도 이렇게 또 팬서비스 해주시는 호문쌤님. 감사합니다 <laughs> 아, 근데 색 적이 돼야 돼. 확실히 지금, 적을못찾 으니까 딜도못 하고 남은 분들다닦 아야지, 안 보이 죠. 솔큐 돌렸는데 귀테러 하는 핵광고 있네요. 에 그게 핵광고들이 돈이 없어가지고 마이크 좀안 좋은 거 써서 그래요. 예, 네, 절로 갑니다. Yep. 크레이버는 괜찮아요. 쓰세요, 쓰세요. 제가 어차피 못 맞출 때문에 <laughs> 차라리 g 7이면 총알이 많아서 맞 놓고 쏠 수가 있는데 저거는 몇발쏘면 없더라고. 안 보인다. 다 어디 숨었나 봐. 도대체 어디서 <laughs> 어디 있는 거야, 나들? 총소리 난다. 멀리서 난다. 되게. Let's go this way. Placing a portal. 멀다. 아, 이거, 이거 엄두가 안 나는데. 더 내려가기에는 좀 각, 각이 안나 지금. 수류탄 한번 던져보라고요. 오케이. We're spotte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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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ut spotted. 한녀하이 진짜 안 녀석은 괜히 똥총이 아니야 Care package coming in. Just g i v i n my s h i e l d a recharge. 확실히 하복이. 전설 총도 별로다. 그냥 스피파이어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까 크레이브나 먹을 걸. 그렇어 여기 있네. 아 크레이브 있어요? 어. 맞추면참 좋아. 강제는 안만는 일단. t i 아저씨 죽게 마세요. 출근 좀은 아 아니 출근하세요. 파 I joke. Enemy kills. Contact with health outside. Body shield here. Level three. is in the Rings nearby. One minute, tech loss It's your turn. 저희 형 오늘 휴무라고 술 진탕 먹고 와서 김도 아저씨 방송 보다가 거실에서 잠들었어요. 얘는 어떻게 하죠? Damn. Body shield here. Level three. Oh. Give my shields a recharge. Ten seconds. Ring's just ahead. 아씨 어, 너무 잘 쏜다. 여네도한명 한 누웠었거든. 이거는 이기지 않을까? 나 여기 1등이야. <웃음> <웃음> you are the a p 제, <laughs> 제, 제대로, 제대로 해야겠다, 제대로. <laughs> 제대로 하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제대로 하겠습니다. <laughs>